안녕하세요. 오십 대 이후에 빛나는 인생 이막을 응원하는 내꿈티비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요즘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은퇴 후 주어진 자유로운 시간을 마음껏 즐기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편으로는 이대로 시간이 흘러가는 게 아닐까? 무언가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싶은데 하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우리나라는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노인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돌봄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시니어들의 풍부한 인생 경험과 연륜이 가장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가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요양보호사 자격증입니다. 남 돌보는 힘든 일 아니야? 하고 고개부터 젓는 분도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이 자격증 하나로 정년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고 심지어 몸이 편찮으신 내 부모님이나 배우자를 직접 돌보면서 나라에서 월급까지 받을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오늘 막연한 편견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저와 함께 요양보호사라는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가장 최신의 정확한 정보로 현실적인 수입과 장단점까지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앞으로도 유익한 시니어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도록 내꿈TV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니어님들의 행복한 노후 준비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시니어분들이 요양보호사에 열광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면 아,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절로 드실 겁니다. 첫째, 무엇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취업률과 안정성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대한민국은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노인 인구는 넘쳐나는데 이분들을 전문적으로 돌볼 인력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죠. 덕분에 요양보호사는 사실상 구인난을 겪는 몇 안 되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자격증만 취득하면 전국의 요양원, 주간보호센터, 재가복지센터 등 집 가까운 곳에서 얼마든지 일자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정년이 없다는 점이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가장 큰 매력 포인트죠. 칠십 대, 팔십 대에도 건강만 하다면 얼마든지 현역으로 활동하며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둘째, 비교적 낮은 진입 장벽입니다. 다른 국가 자격증처럼 수년간 공부해야 하거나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학력, 경력, 나이 제한 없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죠. 정해진 교육 시간만 이수하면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데 합격률 또한 매우 높은 편이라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줍니다.
셋째, 바로 가족요양이라는 아주 특별한 제도 때문입니다. 이게 정말 핵심인데요. 만약 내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노인장기요양 등급을 받았다면 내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직접 돌봐드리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차피 해야 할 가족 돌봄, 이왕이면 전문적으로 케어해드리면서 경제적인 부담까지 덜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가족요양을 위해 자격증을 취득하고 계십니다. 요양보호사라고 하면 흔히 어르신들의 대소변을 받아내는 일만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일부에 불과합니다. 요양보호사의 업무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신체활동 지원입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의 식사, 약 챙겨드리기, 개인위생, 옷 갈아입히기, 이동 보조 등을 돕는 일입니다. 둘째, 일상생활 지원입니다. 방문 요양의 경우 어르신이 생활하시는 공간을 청소하거나 장보기, 식사 준비, 세탁 등을 도와드립니다. 셋째, 개인활동 및 정서 지원입니다. 어르신과 함께 산책하거나 병원 방문에 동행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말벗이 되어드리는 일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요양보호사는 어르신 본인을 위한 돌봄 전문가이지 그 집의 가사도우미가 아닙니다. 어르신과 상관없는 가족의 식사 준비나 집안일 등 계약된 업무 범위를 벗어나는 일은 원칙적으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자격증 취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교육과정이 변경되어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요양보호사 시험에 응시하려면 먼저 시도지사가 지정한 요양보호사 교육원에서 교육을 이수해야 하는데요. 기존 이백사십 시간이었던 교육시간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미 총 삼백이십 시간으로 늘어나 시행 중입니다. 이론 백이십육 시간, 실기 백십사 시간, 그리고 현장 실습 팔십 시간으로 구성됩니다. 요양보호사의 전문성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하네요. 다만 간호사, 사회복지사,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간호조무사 등 관련 국가 자격증이 있다면 교육시간이 대폭 줄어드니 교육원에 등록하기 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육을 모두 이수했다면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서 시행하는 국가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시험은 컴퓨터를 이용하는 씨비티 방식과 종이 시험인 피비티 방식이 있습니다. 컴퓨터 시험은 거의 매일 시행되어 빠르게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컴퓨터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일 년에 몇 차례 종이 시험도 병행하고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시험은 객관식 오지선다형이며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모두 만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득점하면 합격입니다. 즉 필기 삼십오 문제 중 이십일 문제 이상, 실기 사십오 문제 중 이십칠 문제 이상 맞추시면 됩니다. 합격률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높은 편이니 교육 과정만 충실히 따라오시면 대부분 무난하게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 바로 수입이겠죠. 요양보호사의 급여는 근무 형태나 경력, 근무 시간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크게 시설 근무와 방문 근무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보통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급여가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확정된 이천이십오 년 최저임금 시간당 일만 삼십 원을 기준으로 주 사십 시간, 월 이백구 시간을 근무한다고 가정하면 세전 약 이백구만 육천 원의 월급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각종 수당이나 장기근속 장려금, 처우 개선비 등이 추가되면 실수령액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경력이 쌓이고 사회복지사 자격증 등을 추가로 취득해 시설의 관리자로 승진하면 더 높은 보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강조했던 가족요양의 경우 정확한 정보를 아셔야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하루 육십 분씩 월 이십 일 이상 근무 시 월 삼십만 원 후반대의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배우자를 돌보거나 치매 등 특정 중증 질환이 있는 가족을 하루 구십 분씩 월 삼십일 일 근무 기준으로 돌볼 경우에는 월 칠십에서 팔십만 원대의 급여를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조건에 따라 급여가 달라지니 국민건강보험공단이나 가까운 재가복지센터를 통해 본인의 상황에 맞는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요양보호사의 장점과 밝은 전망에 대한 것들을 주로 말씀드렸는데요. 모든 일에는 명암이 있듯 분명히 어렵고 힘든 점도 존재합니다. 이 부분을 정확히 알고 시작해야 후회가 없습니다. 첫째, 감정 노동과 육체적 힘듦입니다. 사람을 돌보는 일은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와 인내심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치매 어르신 등을 돌볼 경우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클 수 있고 어르신을 이동시키는 과정에서 몸에 무리가 갈 수도 있습니다. 둘째, 어르신 또는 보호자와의 갈등입니다. 간혹 요양보호사를 존중하지 않거나 계약된 업무 범위 외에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소속된 센터에 알려 중재를 요청하는 등 현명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요양보호사는 사람에 대한 따뜻한 마음과 봉사정신 그리고 강한 책임감을 가진 분들에게 적합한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 우리 시니어들의 인생 이막을 열어줄 최고의 자격증 요양보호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초고령 사회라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요양보호사는 단순한 일자리를 넘어 사회에 기여하고 가족을 돌보며 나 자신의 노후까지 준비할 수 있는 정말 가치 있는 직업임에 틀림없습니다. 물론 쉬운 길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어 따뜻함을 나누고 그 안에서 보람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큰 기쁨일 겁니다. 오늘 제 영상이 시니어님들의 새로운 도전에 작은 용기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꿈티비는 앞으로도 우리 시니어님들의 행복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한 유익한 정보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주변에 새로운 시작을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내꿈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